수많은 시간을 그분과 함께하는 훈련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얼마만큼 의지해봤니? 이거예요. 여러분의 삶에서 얼마만큼 여러분 안에 있는 예수님을 의지해 보셨습니까? 끝까지 말이에요. 끝까지. 마음으로 확신하는 단계가 있고요. 사람들한테 자신 안에 있는 이 믿음을 선포하고 말하는 단계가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실제로 그 환경에 딱 접해서 그 사람 앞에서 나의 믿음을, 하나님과 나의 함께한 이 경험들을 가지고 담대하게 그 사람 앞에 서서 결과를 볼 수, 열매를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내 마음을 지키는 훈련도 해야 되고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도 이 마음이, 이 담대함이, 큰 확신이 사람 앞에서도 문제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그 일이 딱 닥쳤을 때, 막상 닥쳤을 때도 그 문제를 뛰어넘고 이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습니다. 세상이 놀랍니다. 아니 저런 사람이, 야, 저런, 야, 쟤 저, 저렇게 나약한 애가, 저런 애가 저런 일을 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